귀하고 복된 새벽에 나오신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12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성전을 건축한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서 먼데 사람, 또 15절 말씀 보시게 되면 먼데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니, 이런 말씀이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이 말씀의 뜻이 도대체 무엇인가? 그것은 성도는 어떤 삶을 살아가는 것인지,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저와들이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그래야 어떤 축복의 길을 가는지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조용한 그런 헌신하는 삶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의 헌신은 사람도 기억하지만 더 기억하는 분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도의 묵묵하게 헌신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 주님께서는 꼭 기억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는 삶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축복하시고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15절 말씀에서도 먼데서 사람들이 와서 건축을 한다, 성전을 건축한다라는 이 말은 이 먼데 사람들은 이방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처음에 이방인을 중심으로 교회를 세워질 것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방인의 특권적 그런 지위를 이스라엘부터 그 권력을 이렇게 물려받는 것이 아니지만은 그래도 하나님의 성전이 이방인들, 말하자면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닌 이방인들로부터 교회를 세워지면서, 그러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도 도전을 받게 되고, 그리고 그 사람들도 교회를 세우는 일에 동참하게 될 것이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구절은 교회를 세우는 삶이 얼마나 축복된 것인가 라는 것에 대해서 잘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교회에 부족한 모습들이 참 많이 보입니다. 처음에는 교회에 관심을 갖지 않고 그냥 별로 교회에 들어가지 않고 겉에서만 왔다 갔다 할 때는 교회의 그런 부정적인 모습이 잘 보이지 않는데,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고 교회에 임원을 하고 그러면서 교회 깊숙이 들어가 보면 교회의 부족한 모습들이 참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모습에서 비판할 수 있지요. 그러나 교회의 부족함을 비판하는 것은 교회에 대한 깊은 애정이 반드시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교회를 비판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도 사랑하지 않는데 그냥 교회 겉모습만 보고, 아, 이 교회는 사랑이 있어 없어, 이런 것들은 깊은 애정을 가지고 우리가 교회를 바라보면 그래서 우리가 교회 전체, 교회 자체를 전면 부인하지 말고 우리가 대개 교회는 교회를 통해서 은혜를 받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교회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교회를 통해서 사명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교회라는 것은 아무리 부족해도 우리 성도들의 모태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지만 우리가 전면적으로 다 잘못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꼭 알아야 될 것입니다. 교회의 부정적인 그런 모습도 많이 있죠. 그런데 대체적으로 우리 공동체에서 할 수 없는, 다른 공동체에서 할 수 없는 선한 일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제가 2005년도 교육부 통계 자료를 봤더니 학교가 초중고등학교 전문대를 포함해서 1973개가 4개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의 4분의 1이 이제 종교단체에서 하고 있는데, 특별히 개신교가 349개 학교를 갖고 있고, 천주교가 82개, 그리고 불교가 24개, 원불교가 14개, 그리고 기타가 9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학교 중에서 4개 중에 하나가 사립학교인데, 그 사립학교 중에서 개신교가 우리나라에 한 349개 정도의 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병원, 또 무슨 유치원, 어린이집, 그래서 양로원, 이렇게 많은 것들에 교회 부정적인 면도 있지만은 다른 단체에서 할 수 없는 그런 공동체에서 할 수 있는 것이 기독교에서 굉장히 개신교에서 많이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우리가 아름답게 세우려고 음지에서 애쓰는 수많은 그런 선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또 우리가 부정적인 면도 있지만은 긍정적인 면이 훨씬 더 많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교회의 희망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직도 교회의 희망의 원천이 되는 그런 희망의 발전소가 바로 교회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또 교회 여러 가지 부정적인 모습이 있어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교회를 통해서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인생, 인간 사는 그런 삶에 있어서 인간 세상의 교회는 완벽할 수가 없습니다. 다 부족합니다. 어느 교회를 갔든 아무리 명문 있고 아무리 큰 교회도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인으로서 교회를 비판할 수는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교회를 비판할 때에 교인으로서의 정체성을 망각하고 마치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막 헐뜯고 이런 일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인으로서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그리고 교회를 세우는 일에 내가 이 말을 함으로 인해서 교회가 세워진다면, 그렇다면 기도하고 우리가 그 비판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바른 길로 교회가 나갈 수 있도록 자신부터 바른 길 가기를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를 들면 재정이 어렵다. 그러면 재정의 일부분을 자기가 좀 부담을 하고, 예를 들면 좀 성가대가 좀 시원찮다. 그러면 자기 자신이 좀 성가대에 가서 앉아 있고, 또 예를 들면 교육 파트가 좀 약하다. 그러면 자기 스스로 교육 파트에 들어가서 헌신하고 이러면서 우리가 비판할 수 있지만은, 그러나 그냥 멀리 서서 이 교회는 이래 이러면서 비판만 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마음의 진심을 담아서 교회 때로는 부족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을 때 내 자신이 먼저 거기에 헌신하고 내가 투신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교회를 세우는 삶, 교회를 무너뜨리는 일에 앞장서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이 교회 일부를 세우는 그런 거룩한 도구로 사용될 수 있도록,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아름다운 도구로 사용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실천하고 우리가 우리의 길을 걸어갈 때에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진실을 알아주시고 교회를 교회답게 세워갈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여전히 조용히 헌신하시고 교회를 세워가는 여러분 삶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